대삼합육 또 셋이네요. 대삼합육. 큰 것이 셋, 큰 셋이 합해서 여섯이 된다. 큰 셋이 합해서 여섯이 된다. 큰 셋은 뭡니까? 하늘이 큽니다. 땅이 또 크죠. 우리 사람이 볼 적에는 하늘보다 더 큰 것이 없고 땅보다 더 큰 것이 없죠. 천대 지대입니다. 천대의 셋과 지대의 셋을 합하면 천대의 셋, 지대의 셋을 합하면 2, 3, 6, 6이 되네요. 6. 6이 됩니다. 이 6은 천부경 81자의 한 가운데 있는 글자예요. 6 이전이 40자, 6 이후가 40자, 80자하고 6 해서 81자입니다. 여기가 중간입니다. 중에서 모든 게 나와요. 6에서 나옵니다. 6. 6에서 나와요. 뭐 합한 수가 6인데 하늘의 천대인 셋과 땅의 지대인 셋이 합해서 큰 대자도 셋, 천대의 셋, 지대의 셋, 대삼합육의 이, 큰 대자 두 절 합해도 여섯입니다. 하늘은 위에 있어 윗상 하나 둘 셋, 땅은 아래에 있어 아래 하나 둘 셋, 이것도 여섯이에요. 이 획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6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며 동시에 이 6에서 만물이 나온다. 주역은 사인경이 있고 화경이 있습니다. 사인경은 천도, 화경은 인사. 그래서 주역 사인경이라는 글에는 맨 먼저 하늘궤 땅궤를 놨습니다. 인사라고 하는 주역 화경에는 맨 먼저 남녀가 시집가고 장가들고 가정을 꾸미는 궤로 놨습니다. 함께 함께입니다. 천도와 인사. 여기도 이 이전은 천도, 이 이후는 인사네요. 사람이 지금 여기서 나와야 이제 모든 게 이제 이루어지죠. 6. 주역에는 이 6을 땅궤라고 했습니다. 땅궤. 땅에서 만물이 나옵니다. 땅은 음입니다. 사람 남녀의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입니다. 여자궤라고 뗐습니다. 땅궤 이 육에서 땅에서 만물이 나오고 사람에게서 아들, 딸이 나오고 그렇게 됐어요. 땅궤.
그 주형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어려워서 깊이는 얘기는 못합니다만은, 네. 그러나 그 땅깨 보면은요, 음이 극성해가지고 땅깨가 음인데 양을 불러들였어요. 하늘을 불러들여가지고 하늘이 내려오도록 해가지고 서로 첫날 밤을 잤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정수가 하늘은 검고 땅은 누르고 천연이 지왕, 천자, 첫귀절이 천지가 교합을 해가지고 만물이 나오는 이치부터 얘기했습니다. 천지 현황이라 하늘은 검고 땅은 누리다. 뭐가 검고? 천지가 삭해가지고 하늘의 정수는 검은색이고 땅의 정수는 누른색이다. 현황색.